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전국에서 해외에서 저희 방송을 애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사 절의 말씀을 인용하여 급하고 강한 성령의 바람, 오늘 두 번째 시간을 갖습니다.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르는 변화의 역사입니다. 예, 본문 말씀을 먼저 봉독해 드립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름에 그들이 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아, 지난 시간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사 절의 말씀을 주제로 급하고 강한 바람, 이 성령의 바람, 일부러 은혜를 나눈 바가 있습니다. 어, 의외로 어, 부족한 사람이 이렇게 말씀을 증거했지만은 어, 어, 여기저기 전화들이 오는 걸 보고 굉장히 기뻤습니다. 그리고 또 방송에 선교를 어떻게 하면 좋으냐라는 문의도 있었고요. 아, 정말 관심을 가져주신 데 대해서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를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그 은혜에 힘입어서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의 그 성원에 힘입어서 오늘도 말씀을 잘 전할 수 있도록 큰 힘이 됩니다. 서론적으로 지난번 서두를 다시 말씀드리면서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어, 오늘 본문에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러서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다. 모였더니 그랬어요. 모였더니 마치 자, 오늘 우리들이 모여서 찬송과 기도로 예배를 드리고 있듯이, 그리고 각자의 마음에 소원이 있다면 분명코 오늘 내게도 홀연히 급하고 강한 성령의 바람이 임재하기를 원한다면, 아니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라고 하면 분명코 성령님은 급하고 강한 성령의 바람으로 이 자리에 애청자 여러분의 그 각자의 머리 위에 마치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현상으로 임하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급하고 강한 이 성령의 바람이 또는 어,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들이 보이면서 여러분 위에 오늘 이 자리에 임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애청자 여러분 모두가 성령 충만을 받는 역사, 성령이 말하게 하시는 역사가 일어나는 성회가 되기를, 은혜가 되기를 제가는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말이죠, 성령이 임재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 그 모습이 너무 다양해요. 그 다양하다는 걸 알 수 있죠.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로 사십오 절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말씀을 전하는입니다. 말씀을 전하는데 그들은 그 말씀을 듣고 뜨거워졌다는 얘기입니다. 뜨거워졌다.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시는데 뜨겁게 임하셨어요. 성령의 바람이 뜨겁게 임하셨다고 했습니다. 사실 오늘 우리부터 시간 시간 전해지는 주옥 같은 말씀을 통하여 어, 하나님 말씀이 주옥 같다는 얘기입니다. 너무 좋다는 얘기죠. 은혜가 충만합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그 가슴이 막 뜨거워지는 역사가 일어나야 돼요. 마치 뜨겁게 달궈진 이 후라이팬에 요리를 하면 문제가 없지만은 달구지지 않는 후라이팬이라면 아무리 좋은 요리라고 해도 맛을 낼 수가 없잖아요. 제대로 익질 않잖아요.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마음 자세, 이 마음 자세가 바로 되었을 때, 아니 심령이 가난해지는, 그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그랬죠. 그 마음을 비운 자, 심령이 가난한 자, 이렇게 준비된 자라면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의 그 말씀이 뜨겁게 임할 것입니다. 미지근하면 성령의 임재는 없는 거죠. 심령이 말씀을 듣고 뜨거워졌을 때 영상 회복이 일어나고 깨닫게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성경에서 오순절날 오전 아홉 시는 놀라운 역사적인 순간이잖아요. 그러나 이 놀라운 이 역사적인 순간을 맛보지 못한 자들도 있습니다. 그들이 누구겠는가? 이 놀라운 장면, 이 놀라운 그 은혜를 맛보지 못한 자들, 그들이 누구겠는가? 그 시간 그 장소를 이탈했거나 또는 관심을 가지지 않는 자들이거나 그 장소를 외면한 자들일 것입니다. 그 시간 그 장소를 떠났거나 관심이 없었던 자들은 성령 충만도 은사도 맛보지 못한 자들이죠. 얼마나 손해입니까? 그 놀라운 기회를 놓쳤거나 포기한 자들입니다. 그날 그 장소를 떠나지 않고 주님의 약속을 믿고 그 자리를 지키고 기도했던 사람들은 십 일간 기도하여 모든 준비가 완료되, 완료되던 그날입니다. 그날 성령이 급하고 강하게 불의 혀같이 각자의 머리 위로 임하는 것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성령이 홀연히 거친 이 강풍 같은 소리로 그 장소에 모인 모두에게 임하셨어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퓨노마, 즉 거룩한 바람, 성령의 바람, 거룩한 바람, 성령님이 임하신 거죠. 예수님께서 어, 니고데모에게 성령의 사역을 말씀하실 때도 요한복음 삼 장 팔 절 말씀에 뭐라고 했을까요? 임의로 부는 바람으로 설명하셨거든요.
오늘 본문 보시면 급하고 강한 바람으로 비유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왜 성령을 급하고 강한 바람으로 이렇게 상징하셨을까요? 첫째로 바람은 어디에서나 언제든지 있다는 말씀입니다. 바람 없는 곳은 없습니다. 바람 없는 곳에는 생명이 살 수 없잖아요. 방음장치를 해놓고 특수 대문을 만들어 잠그고 철저히 닫아 잠글지라도 바람은 마음대로 들어오고 나갈 수 있습니다. 통제를 받거나 쫓, 쫓아내지 못합니다. 마찬가지로 성령님은 아니 계신 곳이 없으시다는 얘기죠. 누구에게 통제를 받거나 쫓겨나거나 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성령님은. 그래서 시편 백삼십팔 편, 아니야, 백삼십구 편 칠 절 팔 절 말씀 보면 내가 주의 영으로부터 벗어나 어디로 가며 주의 임재에서 벗어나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로 올라갈지라도 주께서는 거기 계시며 내가 지옥의 잠자리를 마련한다 하여도 보소서 주께서는 거기 계시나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알았듯이 우리가 주님을 떠나 어디로 갈 것인가? 더욱 하나님 앞에 죄인인 우리가 주님을 벗어나 어디로 갈 수 있을까? 자신을 어디에 감출 수 있을까요? 죄진 몸 가지고는 갈 곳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동서남북 천지에 충만하시기 때문에 숨을 곳이 없어요. 그러므로 죄진 양심이라면 괴롭고 고통스러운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 피하지도 숨지도 못합니다. 우리의 코가 작든지 크든지 바람이 있기에 숨을 내쉬잖아요. 바람은 이렇게 충분합니다. 그렇듯이 하나님의 역사는 천지에 충만하시다라는 것. 임의로 부는 바람, 우리가 숨을 쉬고 있는 이 바람을 어떠한 철의 장막도 막지는 못하잖아요. 이렇듯이 우리 주님 성령님은 영원토록 나와 함께 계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마음의 문을 열어야 되걸랑요. 대문을 열듯이 활짝 열어야 됩니다. 뭘? 마음의 문을 말이죠. 아, 어디에나 계시는 이 성령님을 모셔드리기 위해서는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솜이나 스펀지를 물속에다가 놓으면 금방 물을 흠뻑 흡수하잖아요. 그렇듯이 성령 충만함도 또한 그와 같은 것이에요. 우리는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면 왜 성령 충만을 받지 못하는 자가 있는가? 이를 먼저 말씀드립니다. 받아야겠는데 왜 받지 못하는 자가 있는가? 그 이유가 무엇일까? 왜 성령을 못 받는가? 그 이유. 첫째는 그 혼이 병들었다고 하는 증거죠. 병들었다. 그 혼이 병들어 있으면요, 성경이 기록된, 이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싫어져요. 싫어지고, 그리고 보기도 싫고 관심도 안 돼요. 관심도 없어요. 그런가 하면 성령 충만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어요. 사람도 병들면 밥을 먹지 못하고 밥맛도 없잖아요. 그처럼 내 혼이 병들어 있으면 혼의 양식인 성경을 멀리하게 된다니, 멀리하게 돼요. 이 성령 충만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거듭 말씀드리면 사람이 죄와 교만으로 혼이 병들면 만사가 귀찮습니다. 그리고 영적인 생활이 짜증나요. 그리고 기쁨이라는 것도 없어요. 불안합니다. 영이 병든 사람은 언제나 괴로움만 더하는 거예요. 괴로움. 다음으로 잘못된 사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성령 충만을 받을 수가 없어요. 잘못된 사상.
다 같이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 절 말씀을 좀 펼쳐보실까요? 자, 그는 재를 먹고 살며, 그래. 재를 먹고 살아요. 미혹하는 마음이 그를 이탈시키니 그가 자기 혼도 구원하지 못하며 내 오른손에 거짓이 있지 않느냐고 말하지도 못하는도다라고 했습니다. 무슨 말씀인가요? 내 혼의 참양식을 바르게 맛보거나 먹기 전에 이미 다른 것들에게 물들어 있기, 물들게 되면, 물들어 있게 되면 성경의 진리를 바로 알지 못할 뿐만 아니라 성령 충만을 알지 못하는 거죠. 즉, 신앙은 바로 잡히지 못하고 참양식이 아닌 다른 것만 찾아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신자들 가운데는 교회 생활은 엉망인데 기도원은 열심히 찾아다니는 분들이 있어요. 어떤 이는 예언기도 받는 데 있어서 열심을 내어 뛰어다닙니다. 어떤 이는 방언 받으러 다니는데 열심을 냅니다. 심지어는 방언 공장을 찾아, 찾아다니는 사람들도 있어요. 방언 공장. 웃기잖아요. 참된 신앙생활은 못하고 온통 그러한 곳에만 치우쳐 있다라는 것. 신앙생활이 꾀지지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돈 몇천 원 봉투에 집어넣고 은혜 받기를 원하고 예언기도나 받는다고 해서 그 돈 몇천 원에 신앙이 달라지나요? 언제나 그 타령이지. 신앙에 바로 서 있지를 아니하면 성경을 멀리하게 되고 중심이 없고 그저 풍선처럼 속이 텅 빈 생활만 하게 되고 늘 붕 뜨는 마음만 가지고 살아요. 헛된 생활이 그래요. 또한 그런 사람은요, 교만이 가득 차 있고 말씀 충만은 곧 성령 충만인데 생명에 있는 말씀은 그만두고 몇 가지의 은사에 대해서 듣고 그것으로 자기의 신앙이 바로 된 줄 알고 있기 때문에 문제고 교만할 뿐이죠.
그것을 자랑하고 문제를 일으키는 겁니다. 이것은 신앙사상이 잘못 들어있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의 출발이 잘못된 사람임을 알아야 합니다. 다음으로 성경 자체에 대해서 무식하기 때문에 성령 충만을 받지를 못하는 거지요. 성경 구절을 다 알고 암송하는 것이 성경을 다 아는 것으로 아는데 그건 아니에요. 성경의 말씀을 부분적으로 듣고 배웠다는 게 성경을 아는 것도 아니고요. 오히려 그 이유 때문에 성경의 참뜻을 모를 때가 있다는 것을 왜 모르는가? 아, 그 다음에 넷째로 성령 충만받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 성경을 간식 정도로 알고 있다라는 것 때문에. 성경은 간식이 아닙니다. 잡지도 아닙니다. 소설도 신문도 아닙니다. 우리의 주식인 겁니다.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말씀을 아주 달고 맛있게 그리고 뜨겁게 받아먹은 그들에게 성령이 강림하셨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먹지 않으면 그 혼이 죽어요. 말씀을 먹지 않으면 성령 충만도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군기, 군것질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시간 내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아멘으로 받고 먹어야 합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고 살아간다면, 말씀으로 바로 선 믿음 생활이 계속된다고 하면 성령님은 일을 시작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하신 일은 뭘까요? 심령이 병든 자를 수술하시는 겁니다. 주께서 내 마음에 오시면 모든 것이 새로워지고 새롭게 보이는 거예요. 이 시간 여러분 모두에게 성령이 임하시는 역사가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구약으로 넘어가서 어, 우리가 모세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모세에게 임한 성령의 바람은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나요. 대단한 역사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부름받은 훌륭한 이스라엘의 지도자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을 어, 이집트에서 인도해가지고 신 가나안을 향해서 진군해 갈 때 처음부터 순탄한 길이 아니었습니다.
모세에게 엄청난 고통과 시련이 닥쳐온 까닭에 마음 편할 날이 없었던 거지요. 그렇지만 지도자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들을 인도해서 홍해바다에 도착은 했지만 어디에 마음 편하게 발 뻗고 쉴 만한 처지가 아니었습니다. 왜? 뒤에는 파라오의 기병대가 시퍼런 칼을 휘두르며 벌떼처럼 지금 군마를 앞세우고 몰려오잖아요. 그런데 이러다가 이집트, 이집트로 다시 노예로 끌려갈 갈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로 살 수 있을는지 불안과 공포로 심란한 겁니다. 이 광경을 바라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과 불평이 터져 나옵니다. 그때 모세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부르짖어 기도드렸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이 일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하고 부르짖잖아요. 그때 주님은 모세야, 네 손에 잡고 있는 막대가, 막대기가 있지 않느냐? 그 막대기를 들고 홍해를 가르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즉시 모세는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 말씀대로 순종을 합니다. 그랬더니 그토록 무섭게 파도가 넘실거리는 파도가, 바다가 칼로 무 자르듯이 쫙 갈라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건너갈 수 있게 바다가 갈라지는데 곧 마른 땅으로 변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할렐루야. 그래, 마른 땅 위를 건너가는 거예요. 홍해바다가 무 자르듯이 갈라진 사건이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일 절에 나옵니다. 물이 갈라진 기적이 일어나는 것은 이렇습니다. 모세가 기도하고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대로 순종함으로 그대로 믿고 바다를 향해 막대기를 들었을 때 갑자기 뭐가 일어났느냐? 동풍이 불어옵니다. 동풍이 불어왔는데 본문에서 봤듯이 급하고 강한 바람이 불어오면서 홍해가 한가운데로 쫙 갈라지는 놀라운 역사가 전개됩니다.
엄청난 하나님의 역사이시죠. 이 시간 저는 바라건대 이 놀라운 능력의 바람이, 홍해를 가르고 세상을 가르는 이 바람이, 급하고 강한 성령의 바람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섬기는 교회 위에, 애청자 여러분 위에 마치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들이 이 방송을 애청하고 계시는 여러분 각자의 머리 위에 불의 혀같이 임하는 역사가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방송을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 또 뵙겠습니다.